이공일구 일 학기 기말고사 서초고 십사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질량이 M인 물체 A를 지표 근처에서 가만히 놓는 순간. 자를게요. 질량 M이고요. 가만히 놨다 그랬죠. 어, 자유낙하. 자유낙하. 조금 내릴까? 자유낙하. 됐죠? 그 다음 질량이 이엠, 삼엠인 물체 비씨가 같은 높이에서 수평 방향으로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비씨는 수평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. 그러면 체크해볼까요? 올라가서 자, A는 자유낙하니까 처음 속도는 영에다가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좀 이렇게 빨라지겠죠. B는 이렇게 이동할 거고 C는 이렇게 이동하겠죠. 그죠? 됐어? 내 말 될까요? 어, 쌤이 금방 화살표를 여긴 조금 더 좁게 조금 더 이렇게 멀게 갔는데 여기 좀 더 빠른 거야. 그죠? 좀 더 느린 거고. 하지만 연직으로는 다 이제 똑같은 느낌인 거죠. 똑같은 느낌. 그죠? 이렇게 다 똑같은. 그죠? 내 말 될까요? 수평으로는 무슨 운동? 음, 등속도 운동. 연직으로는 자유낙하 운동. 셋 다 연직으로는 자유낙하 같이 같이 초당 얼마씩 빨라지면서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빨라지면서, 즉 가속도, 중력가속도는 다 G값, G, 그죠? 구 점 팔 그 값인 거고, 수평으로는 음, 둘은 어, 연직, 연직이 아니라 이 연직을 이쪽 자유낙하고 수평으로는요 등속도 운동. 속도가 만약에 이 미터 per sec고 삼 미터 per sec면 이거는 이, 이, 이 가는 거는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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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가는 거죠. 그죠? 그렇게 밑에 쌤이 금방 설명했는데 위에 또 있습니다. 자, 이때 C의 속력이 B보다 빠르고, 그죠? 크고, 설명했지 금방? 그 다음, 자, 하나 추가됐네. A가 낙하기 시작해서 T초 후의 높이 H인 곳을 지난대. T초 후의 높이 H. 자, 여기다가 T초래. 그러면 다 연직으로는 똑같으니까, 자, 전부 다 T초 후에 다 T초의 높이 여기를 다 지나겠죠? 그죠? 그렇게 보시고 바로 풀게요. 자, T초 후의 에이씨 물리량 중에서 같은 거 물어봤네. 자, 기역번에, 기역번에 가속도 전부 다 같죠? 음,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제곱. 그죠? 됐어? 초당 얼마씩 빨라지면서 구 점 팔씩 빨라지면서 다 똑같습니다. 됐죠? 그 다음 연직방향 속력. 그렇죠. 구 점 팔씩 빨라지는 거니까. 그렇고 뒷번에 힘의 크기. 자, 이건 다르다. 왜 다르냐면요. 힘 F는 중력은요. 쓸게요. 힘 F는 엠지 구하죠. 엠지. 자, G는 다 똑같지만 M, 질량 다르잖아. 질량. 질량 A는 M, B는 이엠, C는 삼엠, M, 이엠, 삼엠이죠. 힘 크기가 중력이잖아. 중력 일로 갈수록 큰 거죠. 질량 크니까. 질량과 비례하니까. 됐죠? 디귿은 아닙니다. 일 번에 높이 똑같겠죠. 당연히. 그죠? 초당 얼마씩 빨라지니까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빨라지니까. 처음 높이 같으면요 계속 같은 거죠. 그죠? 될까요? 문제없지. 자, 따라서 이공일구 일 학기 기말고사 서초고 십사 번 문제 정답은 기역, 니은, 리을이 맞습니다.